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이고요. 이제 이전 영상에서는 폴리곤, 매틱, 이제 이 지점에서 영상 끝냈었거든요. 이 양봉에서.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그어놓은 채널, 이게 한번 지지받았고, 요건 좀 꼬리로 달고 해서 좀 미약해 보여서 한 번, 여기 두 번은 지지를 여기서 받았거든요, 일단. 근데 이것도 지지로 치긴 하는 게 확실히 건드려 줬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하락이 크게 시작됐는데 여기보다 더 올려줬거든요. 그 여기서 하락됐다고 쳐도 그 여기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서 확실한 또 어떤 지지점이 되지 않나. 이 포인트, 이 포인트, 뭐 요런 거 아예 닿지도 않고 올라가는 거 봤을 때 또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줬고, 여기서도 지금 이 거래량이 좀 갑자기 뜬 경향이 있었거든요. 요게 요게 지금 이거. 그래서 어, 또 한번 뚫는 거 보니까 또 반대 방향으로 튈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또 관점을 그렇게 잡았었죠. 그래서 오 분봉은 좀 빠르기도 하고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좀 약간 정확해지는데, 지금 이 포인트예요. 거래량이 상당히 늘었죠. 하지만 뭐 이런 것들과는 다르게 밑꼬리가 상당히 컸어요. 그냥 뭐 봉보다 더 큰 그런 밑꼬리가 나와서, 아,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반대 방향으로 튈 수도 있겠다. 지금 뭐 어떤 전쟁 속보나 뭐 또 뭐 에프오엠씨 발언, 그리고 뭐 씨피아이 지수 여러 가지 등등 그런 일정이나 어떤 이벤트가 전혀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온다? 그냥 추세상 미끄러지듯이 내려와서 여기서 추세 전환하려고 이렇게 거래량도 터진 것 같고 그만큼 다 받아준 것 같고, 이렇게 개인적으로 해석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바라볼 수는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이거의 토대가 되는 게 그때 나스닥도 그랬었고 오르는 추세였죠. 물론 나스닥은 멈춰 있는 거지만 지금 달러 인덱스도 멈춰 있지만 약간 여기까지는 좀 내려올 공간이 있어 보였어요. 뭐 정확히 찍는다 이것까지는 해석이 안 되지만 약간 한 이 정도까지는 좀 이렇게 흐르면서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, 그런 관점이 있어서 좀 이렇게 long view를 봤었고, 어, 유에스디티, 유에스디티 도미넌스도 지금 영상 보면 여기서 멈춰 있거든요. 그 지점이 이봉인데 저기서도 약간의 하락을 봐-, 보긴 했었어요. 왜냐면 알에스아이가 한 이쯤까지만 있었는데 약간의 떨어질 공간이 남아있다, 이렇게 해석을 했었고, 그래서 매틱이 또 주말 동안에 어느 정도 좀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봤었었죠. 그리고 지금 와서 보면은 뭐 상당히 많이 나와줬어요, 제 생각보다는. 그래서 이 저점, 이 채널과 지금 하향하는 선, 이 접점쯤에 다다라서 이제 큰 변동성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, 뭐 달러 인덱스, 그리고 유에스디티 도미넌스, 뭐 나스닥 이렇게 종료한 시점, 그런 분위기 봤을 때는 상승이 더 와닿았었거든요. 지금 채널도 그렇고 분위기, 모든 분위기를 다 봤을 때. 그래서 이런 것도 주의했지만, 지금 또 제가 그어놓은 어떤 개인적인 선, 이런 것들, 접점, 요런 데서 뭐 또 한 두세 봉 이전에 뭔가 터질 수도 있겠죠. 지금 네 시간 봉인데 두세 봉 이전이면 뭐 거의 한 열두 시간 아니면 여덟 시간 전에 이렇게 나올 건데, 지금 이십칠 일, 뭐 이십육 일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안 나올 수도 있겠죠. 또 이게 접점이 제 개인적인 접점이라. 그렇지만 다음에 만약에 또 이걸 빨리 닫는다 하면은 좀 위험할 것 같긴 해요. 이유는 좀 이렇게 한 번 닿았고요. 지금 이거는 꼬리는 좀 제외를 할게요. 좀 강력하게 쳐준 거. 하나, 둘, 셋. 네 번째 확실히 닿아주면, 채널에서 네 번째 닿으면 그 방향으로 좀 쏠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뭐 모든 봉, 그리고 모든 코인을 봤을 때 그런 경향이 좀 확률적으로 높았거든요. 그렇지만 상단은 지금 닿은 게 단 하나밖에 없어요. 지금 이렇게 세 번, 크게 봤을 땐 네 번 닿았는데, 다음번에 닿았을 때는 진짜 약간 흘러내릴 것도 감안해야 되겠다. 뭐 흘러내리고 올라가더라도 약간의 이런 건 또 생각해 봐야 되는데, 이런 걸 보면서 또 거래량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흘러내릴 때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나. 이렇게 흘러내릴 수도 있거든요. 거래량이 좀 약간 전에 비해서 약간 좀 모자라게, 그리고 지지받는 듯 하다가 꼬리 달리는 듯 하다가 더 내려가는, 요럴 때 좀 더 추가 하락이 더 이어질까, 아니면 이게 그냥 지지받고 올라갈지. 이제 요 포인트를 잡아야 할 때가, 잡아야 할 때가 다음 네 번째 이 채널 하단을 건들 때, 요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월요일에 달러 인덱스, 그리고 나스닥 선물, 뭐 에스앤피 선물까지 움직임을 보면서 또 예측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주말 기간에, 아, 주말 동안에 약간의 상승은 먹혔지만, 이런 거는 또 거래량이 줄어들지 약간 좀 이렇게 올라갈지를 통해서 또 달러 인덱스를 통해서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저번 영상은 좀 이렇게 손실해서 약간 백도 한 상황으로 끝냈는데, 이번에는 좀 수익이 났거든요. 그래도 손실을 만회했고 오히려 좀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 놨고요. 지금 예상, 어, 달성 예상일을 이렇게 적어 놨어요. 그래서 이십이 일째 달성을 했어야 되는데 뭐 이십일 일에 손실 복구하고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달성을 했고, 이십이 일에 이제 또 짬짬이 거래를 해서 이렇게 어느새 한 사 일 더 빠르게 이렇게 달성을 했거든요. 지금 이십, 이제 사 일인데 이십사 일 하고도 또 앞서 있긴 하죠. 그렇지만 앞으로 또 뭐 하루 이틀씩 더 빼봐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뭐 육백십일 달러 정도, 요거 그냥 지금 멈춰있는 네이버 환율 이거를 대략 때려봐도 뭐 팔십칠만 원 정도, 제가 원금을 팔십일만 원 갖다 시작했죠. 그래서 지금 며칠 안 되는데 일단은 지금 뭐 손실도 났었지만 복구를 해서 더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, 추가적으로 지금 자신감 갖고 계속 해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뭐 어쨌든 복리로 계속 가다 보니까 뭐 일 년 뒤면 말도 안 되는 복리가 붙지만 앞자리가 한 두세 번은 바뀌게끔까지는 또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좀 손실 복구하고 그랬던 거래를 좀 영상으로 남겨보면, 제가 마지막 영상, 그때 마지막 영상이 이십이 일로 기억하는데 오 분 봉으로 봐야 좀 기억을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이, 어, 이십일 일이네요. 이십일 일 거 봤을 때 이렇게 딱 보면 제가 이때 좀 그냥 급, 어, 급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. 아니면 뭔가 좀 잊지도 않고 추가 상승을 노려봤던 것 같은데, 일단 만세 패턴 나와서 이렇게 지지받는 모습 보여줬고, 그래서 이렇게 롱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수익권에 들어갔어도 아예 그냥 청산을 안 했었죠. 한 번 더 욕심을 부렸었던 것 같고, 근데 뭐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거래량도 약간 죽는 거, 요걸 좀 봤어야 되는데 이걸 안 봤던 것 같아요. 뭐 종가에서라도 뭐 줄었네 하고 그냥 청산을 했어야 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쭉 흘러내렸죠 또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추가 매수가 들어갔던 것 같고, 그렇지만 일단 상승 관점은 계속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손절은 안 했어요. 여기 지지받는 것도 이제 오 분봉의 육십 선 초록색 선인데 요걸 통해서 또 상승을 받던 것 같고, 여기서는 확실한 지지 받는 걸 봤고요. 그리고 거래량도 잔잔했지만 뭐 크게 터져주는 건 없었어요. 이렇게 음 거래량이 크게 터져주는 거 없이 간간히 양 거래량이 나왔는데 일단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 났었거든요. 고만고만한 비슷한 게 나왔어도 여기서도 좀 나와줬지만 뭐 다시금 이렇게 올라가주는 것도 나, 나왔고, 그래서 제가 아마 뭐 지지받는 것 좀 보고 이렇게 좀 익절을 자동으로 걸어놨던 것 같아요. 아, 이쯤 되면 팔리게끔. 왜냐면 이건 뚫을 것 같았거든요.
지금 어떤 그런 흐름 자체가 요걸 한번 뚫고 내려온 것 자체가 좀 좁아지면서 한번 꼬리라도 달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이렇게 걸어놨었는데, 다행히 좀 가깝게 한 이 선에 걸어놔서 여기서 익절을 할 수가 있었고, 그래서 지금 보면 이건 제가 자느라 못 봤지만 지금 복귀를 해보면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어떤 추세가 이런 지지선, 제가 따로 긋지는 않았지만 요 가로선에 보면 지금 점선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요럴 때 거래량 봤을 때 그런 어떤 느낌이 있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주요 포인트는 아마 이게 되겠죠. 연달아 가다가 이제 비슷해지는데 마지막 봉이 좀 작아졌다 하면 또 반대로 갈 수 있겠지만 다음 봉에서 또 확실하게 터져줬죠. 그래서 이 봉이 지금 영 점 육 퍼센트짜리인데 제가 하루에 영 점 일칠 퍼센트만 목표를 잡다 보니까 이거 지금 출발하고 나서 잡고 종가에 털어도 뭐 충분한 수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요런 게 나오면 확인하고, 원래 제가 바라는 거는 이게 나왔을 때 반대로 가는 추세가 나와줘야 되지만 뭐 이전 봉에 어떤 저가나 이걸 뚫지도 못하고 자꾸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일 때, 그때는 조금 롱을 살짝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는 걸 또 이렇게 복귀를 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제가 보지 못한 이런 것들도 자꾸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숏으로 시작했었는데 이십이일 오전 열 시네요. 한 지금 이쯤 일어나갖고 추세 봤던 것 같아요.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워낙 좀 상승세가 이어져 왔어서 한 번 더 칠까? 아니, 아니 이게 선을 좀 그어보니까, 파동을 조금 개인적으로 그어보니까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 해서 좀 지켜봤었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봤-, 봤을 때, 요럴 때 다음 봉이 좀 이렇게 양봉으로 나와서 이 지금 파란 선이 이십 선이거든요. 이 선에 지지해 준, 준다면 하락세는 좀 이렇게 접어야 되겠다, 단기적으로 이렇게 봤었는데 뭐 이렇게 나와줬죠. 그래서 지금 이때 들어갔던 거는 매번 그냥 거의 정신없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, 아마 포인트가 이걸 보고 나서 이게 나왔지만 이렇게 또 연달아 나오죠. 계단식 하락하면서 오선도 뚫지 못하는 봉이 꼬리만 계속 달리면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걸 보고 봉 하나 정도는 더 나오겠다, 요렇게 하고 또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청산을 바로 안 한 이유는 조금 늘었어요. 이게 조금 너무 애매하게 비슷하거나 너무 늘거나 하면은 청산했을 건데, 약간 제가 원하는 좀 애매한 늘어나는 상황이지만 조금 늘어난, 하지만 봉은 좀 커졌죠. 이래서 이 다음에도 봉 하나 마지막으로 더 나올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, 일단 여기서는 예측이 틀렸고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청산을 했죠. 그래서 그 포인트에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었는데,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내려왔고 거래량이 지금 이거랑 비슷해요. 이거와 이거의 차이는 좀 있지만 이 차이는 조금 별로 안 되거든요. 그렇지만 봉은 조금 줄어들었고, 그래서 여기서 확실하게 청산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이제 또 숏을 재차 진입했는데, 여기서 이렇게 나와줬는데도 거래량이 동반이 안 되면서 나와주면서 저항 맞고 그냥 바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두 번째까지만 확인하고, 여기 역시 좋죠. 애매하게 비슷하거나 너무 커지거나 그것도 아닌 약간 요 정도. 그래서 다음 봉에 바로 진입했었고, 이거는 지금 정확히 기억 안 나요. 왜 여기까지 끌었는지도 기억 안 나고, 지금 이렇게 하면은 이십이 퍼센트짜리, 영 점 이 퍼센트짜리인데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여기까지 봤던 것 같아요. 단기적으로 이렇게. 근데 역시나 또 틀려갖고 이렇게 좀 물려 있었던 것 같고, 다행히 여기서는 지금 어떤 거래량, 잔잔한 거래량, 하지만 저항받는 느낌, 이렇게 저항을 받죠. 여기서 확실히 받아줬고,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이런 거 버티면 하죠. 확 늘어져서 확 커졌고, 근데 여기는 밋밋한데 확 커졌고, 밋밋한 거부터가 벌써 이상했고, 물려있는 시간이 좀 길었기 때문에 큰 봉에서 바로 청산을 했던 기억이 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봉은 이 봉에서 하나 끝내버렸어요. 거래를. 숏 들어갔다가 롱으로 청산. 거래량이 상당히 컸죠. 거래량 큰 봉에서는 다음 봉에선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종가에 끝낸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지금 이 봉이 영 점 사사 퍼센트짜리니까 지금 삼십 배 하면은 뭐 십이 퍼센트가 넘죠. 제 하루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그건 충분히 충족을 했기 때문에 그냥 아쉬울 거 없이 안전하게 청산을 했지만, 지금 반대되는 건 계속 확인이 되는데 거래는 못 하겠어요. 지금 겁이 나갖고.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는 있는데 확률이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. 거래량 동반한 이런 긴 어느 정도 이런 것들보다 확실히 긴 게 나왔을 때 어, 추세 전환 가능성이 좀 있다. 그리고 꼬리가 길수록 어, 정확도는 더 올라가는 것 같고요.
그 다음에는 이제 거래를 쭉 안 했네요. 이 이후에는 이십이 일, 그리고 이십삼 일 토요일, 일요일에는 이제 폴리곤, 바이낸스 거래는 아예 안 했어요. 지금 봤을 때 이십이 일까지 딱 멈춰 있죠. 그리고 내일 이제, 내일 이제 이십오 일인데 벌써 그래도 이제 다 와가네요. 또 수익을 이렇게 앞당겨 놔도 또 내일 또 하루치밖에 차이가 안 나서 조금 내일 뭐 하루 이틀이라도 더 앞서가게끔 이렇게 수익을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십이 일자 봤을 때 다시 이십이 일 한번 찍어보면 수익률은 백 퍼센트가 낮죠. 뭐 정확한 제가 원하는 타점에 뭐 그게 정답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장 좀 자신 있어 하고 마음에 들어하는 그 타점에 들어가서 이렇게 그냥 간단히만 하루 목표 수익률 이상을 채워 나오긴 했죠. 근데 한 그 정도까지만 욕심 없이 계속 꾸준히 이렇게 하는 걸 어, 계속해서 목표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폴리곤은 앞으로도 좀 이렇게 횡보하는 상승이 있죠. 진짜 이 검은 선 이렇게 닿으면서 계속 요런 거 조금 요런 게 나왔으면 좀 좋겠는데, 유에스디티 도미넌스도 약간 이런 걸 예상하고 있거든요. 그냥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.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뭐 지지받고 또 올라갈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코인 가격이 좀 떨어지겠죠. 그래서 떨어져도 이쯤에서 또 지지받고, 여기서 또 몸통으로 지지받는 게 아니라 약간 꼬리로 못 미치게 지지받는 듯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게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또 맞고 떨어진다면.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맞물려서 다 잘 돌아가는지, 그리고 달러 인덱스 또 내일 여-, 월요일 차트 움직이겠죠. 여태까지 지금 네 시간 봉인데 이렇게 긴 봉을 계속 지켜주는 선이 있어요. 여기는 조금 멀어지긴 했지만 그나마 가까운 데서 그어도 이렇게 지지받았는데, 일단 이렇게 좀 깨서 내려오고 끝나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게 월요일에 좀 반등분이 올라올지, 이게 떨어지면 또 계산이 복잡해질 것 같아요. 이게 떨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자산 가격, 뭐 주식이나 코인 가격이 좀 올라갈 확률이 많은데, 여태까지 좀 강하게 좀 지지했던 라인이라, 그리고 오르는 추세였는데 이걸 갑자기 깰 만한 어떤 이슈나 그런 게 있을지 그것도 확인해 보면서 지지받고 올라가면은 또 방향 전환해야 되겠죠. 약간 숏으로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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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그걸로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내일 일어나자마자 이런 달러 인덱스 일단 요거부터 보면서 나스닥 개장 후, 어, 선물 개장 후에 이런 지지선 맞고 떨어지는지, 아니면 올라가서 지금 제가 그어놓은 영 점 삼팔이 구간, 지금 이 구간 여기까지도 또 이렇게 돌파할 수 있을지, 그것까지도 저-, 종합적으로 또 보면서 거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이렇게 제가 손실 봤던 거를 복구하면서 그 이후에 더 수익 낸 것까지 이렇게 영상을 실어봤고, 뭐 추가적으로 또 올릴 게 있으면 계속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